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통해서 살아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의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그 금식하시다가 그리고 돌아오셨는데 이제 사탄 마귀의 세 가지의 미혹, 세 가지의 시험을 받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권능과 권세를 다 포기하시고 어디에 지금 이끌리고 계시죠? 성령에 이끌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두 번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구약의 사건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예수님의 이 세례의 사건은 어떤 사건과 비견될 수 있냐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출애굽의 사건과 비견할 수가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수요예배를 통해서 고린도전서 십 장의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홍해를 건넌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는 세속 도시를 떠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광야로 가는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입니다. 근데 그것은 힘과 능력으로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셔야 그 홍해가 열리고 그들이 그 사이로 지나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이 이 홍해 사이로 지나갈 때에 물을 맞았을 겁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광야로 들어가면서 신령한 음료와 신령한 양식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하고 똑같은 겁니다. 사십 일이라는 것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축소한 것이고요. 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은, 이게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것은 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례 받을 때 어떻게 되셨죠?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나죠. 하늘이 열리죠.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죠. 그리고 그 열린 하늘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하늘에서 땅을 향하여 선포하시죠. 그 출애굽 사건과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출애굽 사건은 뭐냐 하면 눈에 보이는 밟을 수 있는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는 것과, 오늘 특별히 일 절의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사십 일이라는 의미는 광야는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 사십 일은 하나님이 예수를 위하여 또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시간, 이것을 말하는 시간과 장소가 하나님께 속하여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시험을, 아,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이제 나오셨는데요. 그 다음에 바로 만나는 존재가 바로 이 마귀라고 하는 존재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그러면 정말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지금 사십 일이 넘어가면 사람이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체절명의 시간에 딱 맞게 마귀가, 마귀가 지금 예수님 앞에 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마귀는 예수님에게 세 가지 시험을 하게 되는데, 이 시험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 첫 번째 시험은 여러분 아시죠? 어, 예수님에게 저 돌을 떡이 되어서 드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건 무엇을 말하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시고자 하는 이 모든 사역의 여정을 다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한 번에 끝내세요. 요행으로 한 번에 끝내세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돌이 떡이 되게 하라라는 의미는 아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이거 하러 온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서 그 삼 년의 공생애 고난과 수난을 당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육신의 죽음까지 경험하시는 것이 그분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돌이 떡이 되게 하라? 그건 뭐냐면 예수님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그냥 요행으로 살아요. 요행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계속 이 사탄의 유혹을 받을 때에 늘 반복하여 말씀하신 게 뭐냐면요, 기록된 바, 기록한 바, 이렇게 말 대답을 하세요. 자기 대답을 안 하세요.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는데, 자, 예를 들어서 사 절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라고 하고 말씀이 신명기 팔 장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이 모세오경 토라의 말씀을 가지고 얘기한 거죠. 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라고 기록이 됐냐면요, 창세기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셔서 세상을 흑암과 공허 가운데에 하나하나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노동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말씀하시고 하나님도 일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의 속성 중에 뭐가 있냐면 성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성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일에 쉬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마지막 창조된 피조물이 뭐냐면 바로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을 창조하시죠. 그리고 이 아담을 통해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말씀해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너는 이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라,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이 가장 비슷한 유일한, 정말로 여러분 말씀하신 피조물이 아니라 진짜 자기의 형상대로 빚으신, 그리고 생명을 집어넣으셔서 노동하신 그 사람을 통해서 뭘 명령하셨냐면 지키고 경작하라라는 명령, 동산지기의 이 사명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이들도 그렇게 경작하고 지키는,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데 지금 예수님에게 사탄 마귀는 뭐라고 말해요? 그냥 다 피곤하고 불편하고 배고프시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에 그냥 주문을 왜 하시든지, 아니면 말씀하셔서 돌이 떡이 되게 하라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바로 인간의 첫 번째 욕구입니다. 인간의 첫 번째 욕구는 뭐냐 하면 내가 배고프면 먹는 것, 내가 먹는 것을 채우는 것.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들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거 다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 말은 뭔지 아세요? 그런 것들로 채우는 욕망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마라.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머리털까지 세시고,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금 너희를 위해 일하신다. 너희도 그렇게 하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도 십자가의 사명을 위해서 손수 십자가에 오르셔서 고통당하고 고난받는 이 과정을 겪으셨듯이, 인간으로 사는 우리의 삶 속에 예수를 믿는다 하여 예수님이 뭔가 뭔가 내 욕망을 채우고 내 욕심을 채우고 내 소원을 채우는 그런 잘못된 신앙으로 살지 말아라. 그래서 이 사탄의 첫 번째 시험, 우리가 먹어야 산다고 하는, 우리가 뭔가를 바라는, 요행을 바라는, 더 얻으려고 하는 이 욕구를 말씀으로 이걸 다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자 사탄이 어떻게 하죠? 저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천하 만국을 볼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이 세상에. 지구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 없단 말입니다. 근데 사탄 마귀는 순식간에 오른다. 순식간에. 이 순식간이라는 말은 시간적 의미도 있지만요, 이 말은 바로 우리를 미혹할 때에 하나님의 뜻과 그의 판단으로 넘어가는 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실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으로 훈련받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 그 약한 틈을 타서 순식간에 사탄의 묘에 넘어가 요행을 바라고 내 복을 바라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순식간에 라는 표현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 제일 중요한 말씀이에요. 육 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탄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주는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말씀을 그냥 단순하게 읽어보세요. 지금 사탄이 주고자 하는 모든 권위와 영광이 자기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도 이걸 받았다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약한 걸 주시냐? 그게 아니고요. 또 속이는 거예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속이는 거예요. 모든 권위와 영광이 자기 것인 것처럼 속여서 너가 올라가, 예수님 올라가가지고 어? 너 한번 그렇게 해봐라. 내가 다 줄게. 내가 공중권세 잡은 자다. 하나님은 없고 지금 사탄이 내가 권위와 영광이 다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은 이 하와에게 뱀이 있지 않습니까? 뱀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떻게 유혹해요? 야, 하나님이 저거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지? 아니, 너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렇게 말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말씀에서 떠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욕망과 욕구를 어떻게 얻고자 하냐면 기도에서 얻으려고 그래요. 그 기도는 결국에는 요행을 바라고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 기도가 어쩌면 사탄 마귀의 미혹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해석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그 삼 년의 공생애를 그렇게 하루하루 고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밟아가시면서 그 마지막에 십자가에 오르신 그 고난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예수님이 한 번에 십자가 오른 게 아니잖아요. 그 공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뭐냐면 예수 믿는 게 쉽냐? 예수 믿는 건 쉽지 않다. 예수 믿으면 떡이 생기고 예수 믿으면 뭔가 권세를 얻고 영광을 얻을 것 같냐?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다. 그 십자가의 모든 삶 속에 우리 안에 속한 고난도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리고 고난 속에서 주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진짜 하나님이 이 땅에 원하시는 것이다. 하와가 어떻게 했어요? 그 말을 듣더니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라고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그 순간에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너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이 그렇게 절대로 죽이지 않는다. 그 말에, 세상 말에 속아 넘어가 결국 어떻게 돼요? 선악과를 따먹지 않습니까? 정녕 죽지 않습니까? 실제로.
오늘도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팔 절에 뭐라고 대답하시죠? 이렇게 돼 있죠? 기록된 바 또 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답, 자기 대답 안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지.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문제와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 무작정 기도해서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아니면 내가 이거 요때만 기도해가지고 해결받아야지 하는 이런 요행이 결국에는 신앙을 좀먹는 거예요. 늘 기도해야 돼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를 떠나서도 안 되고 주의 말씀에서 벗어나도 안 되고 그리고 말씀 안에서 해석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 요행을 바라는 신앙은 결국 사탄 마귀의 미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제 국민일보에 보니까는 부산에 있는 어느 집사님이 이십 년 동안 무속 그 신앙으로 이 뭐죠? 점치는 분을 했대요. 그랬더니 자기가 고백을 하더라고요. 집사님이 내가 점을 칠 때에 내 고객 중에 사십 퍼센트가 항존직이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 오더라. 심지어 사모님까지 오더라. 그러면서 그들 중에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 못 믿겠다는 거예요. 왜? 못 참는 거죠. 고난을 빨리 넘겨야 되는데 자기 욕망이 생기는 거예요. 넘기고자 하는 안전에 대한 고난, 그리고 채우고자 하는 풍요의 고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다 허락하신 것임을 참고 인내하고 온전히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지키, 그걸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이거, 이거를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그거를 하나님이 주신 고난을. 그러면서 이 집사님이 하는 말이 절대로 속지 말라고. 귀신은 그냥 그 사람 요구대, 요구한 대로 그냥 문제를 풀어주면 거기에 하나님을 떠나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육십육 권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들고 어렵지만 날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재회개를 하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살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도거리를 주시면 그걸 붙잡고 하나님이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하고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라고 기도하는 인내와 그리고 오래 참음이 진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열매요, 그리고 하나님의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시험이 있죠? 어떡하죠? 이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잘 보셔야 돼요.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게 하신 후에 그 꼭대기에서 뭐라 그래요? 자, 예수님 뛰어내리십시오. 뛰어내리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그 십 절 말씀 보세요. 사탄도 말씀을 이용합니다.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마지막 유혹에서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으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사탄도 말씀과 말씀할 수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필요한 말씀, 내가 그냥 중요한 말씀 그냥 내가 그냥 그때 보는 거예요. 때때마다 인스턴트식으로 아 힘들어. 그러면 좋은 말씀 찾아내는 거야. 좋은 말씀.
여러분도 이 설날에 송구영신 예배 때 이 말씀 붙잡죠. 그럼 막 기분이 좋죠. 말씀 붙들고 야 이거 어, 정말 한 해 말씀이다 하면서 여러분 믿으시죠? 맞아요. 한 해 말씀 그대로 살라는 거예요. 다만 이걸 부족처럼 여기지 마세요. 한 장 한 장 읽어야 돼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니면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의 본문을 가지고 한 장 한 장 그 인내, 인내의 시간과 그리고 그것을 성령님이 알게 하시는 충만의 시간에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냥 쉬운 말씀, 그냥 빠른 뭐 나를 알아듣게 하는, 뭐 보니까 뭐 목사님 설교는 뭐 어려워요, 목사님 설교는 길어요. 사탄 마귀 미혹이에요. 미혹이라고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말씀을 보면 말씀이 고파와요. 내가 밥을 세 끼를 먹어야 하루를 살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공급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안 보니까 계속 굶다가 병 걸려서 결국에 와가지고 급하게 구하고 급하게 찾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 시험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러면 성전 꼭대기에 떨어뜨려 나가는 게 뭐예요? 그 메시아로 증거하라 이거예요. 뭘 그 십자가에 갈라 그래요? 뭘 그렇게 고생해서 뭘 이렇게 하실라 그래요? 그냥 여기서 성전 꼭대기에 뚝 떨어지세요. 그러면 시편 구십 편 말씀처럼 하나님이 아들이시니까 지켜줄 거 아닙니까? 그럼 사람들이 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세상을 통치하세요. 굳이 뭘 십자가에 인간으로 오셔갖고 굳이 그, 어, 피 흘리시고 그리고 죽음을 경험하실라 그래요. 쉽게 쉽게 합시다. 아, 그냥 요행으로 갑시다 이 말이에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뭐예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선포하잖아요. 시험이 뭐예요? 시험은 결국 내가 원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의 이름을 붙잡아 그 일이 요행처럼 되기를 바라는 순간순간. 여러분, 중독이라는 게 왜 무섭냐면, 특히 도박이 중독이 걸리잖아요. 마약도 그렇고. 왜 그런지 아세요? 마약에 하는 이유를 물어봤더니요, 진짜 마약에 중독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이걸 하는 이유는 이걸 안 하면 외로움을 이길 수가 없대요. 외로움을 이길 수가 없대요. 사람이 이미 마약 중독자라고 나를 관심을 갖지도 않고 나를 돌봐주지 않으니 또 외로워지니까, 나는 버림받았으니까, 그리고 계속 마약을 한다. 처음에는 쾌락을 했다가 이제는 자기 외로움 때문에 한다는 거예요. 도박은 뭐냐? 계속 하다가 걸, 툭 하고 걸리는 거야. 엄청난 돈이 걸리는 거예요. 거기에 빠져버리니까 이 뇌가 완전히 돌아버리는 거예요. 돌아버리는 거예요. 쾌락에 내가 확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만 말하는 그거만. 그러니까 집을 팔고 차를 팔고 그래도 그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빠져버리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뭐라? 예수님 편하게 합시다. 한 방에 합시다. 한 방에. 뭘 굳이 십자가에 달리고 뭐 그러실 겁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우리가 시험당할 때가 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예요. 또 가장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때예요. 그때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해보려고 해도 안 될 때가 오면 하나님을 부르는데 그 하나님의 부름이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특히 신앙생활을 뜨문뜨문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보면은요, 항상 요행을 바라고 항상 와서 뭔가 복을 바래. 그러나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냥 하루 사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요, 하루살이에요. 우리가 지금 자다 일어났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래요? 그게 죽음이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죽었으니 또 일어나서 하나님이 오늘 하루를 살게. 그냥 우리가 탄생과 죽음과 그 영원이라는 것이 아주 하나님 입장에서는 시간의 의미가 아니에요. 믿음의 의미지. 내가 오늘 열심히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눈 감고 자버려. 자고 일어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새벽을 주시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분들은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말씀과 기도로 이겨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필요한 말씀을 보고 필요한 말만 하고 하나님의 응답은 전혀 듣지 않고 자기가 들어주기를 떼쓰는 그러한 신앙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와 같이 본을 보인 거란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정리하는 말씀이 있어요. 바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인데 우리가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이걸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십이 장 이 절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육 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찾으신 줄 믿고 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부끄러움은 십자가예요. 근데 그 앞에 즐거움은 그 시간적 차이예요. 주님이 이와 같이 십자가에 지신 것은 다시 왕권의 회복과 그리고 나를 통해 이 부끄러움을 통해 믿는 자들이 나와 같이 구원받는 즐거움을 누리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목숨을 다하여 복음을 증거한 것도 그는요, 그 과정을 본 게 아니고 항상 본 게 뭐냐면 달려갈 길을 다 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확실했기 때문에 그가 그 모든 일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여정이 새벽이 힘들고 어렵죠. 수요일 나오기 어렵죠. 그리고 날마다 말씀 보는 게 쉬운가요? 여러분 일상이 너무나 바쁘신데 그것도 어렵죠. 그런데 그것이 어렵다라고 하는 의미가 뭔데요?
육신으로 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이 생명이 있고 이 말씀이 능력이 있다고 한다면 날마다 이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 말씀이 툭 하고 떨어지는 하나님의 어떤 선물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처럼 성실하신 하나님처럼, 신앙은 성실해야 돼요. 결과를 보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성실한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이 툭 하고 떨어진 거 주시겠지, 이런 요행적 신앙이 결국 이게 사탄 마귀의 미혹이 되므로 이렇게 중독돼 버리면 결국 이 땅에 머물러 있는 신앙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오늘도 이 시간 오권사회가 헌신하러 나왔는데 이 헌신의 의미는 뭐예요? 오권사회가 오늘만 나왔어요? 앞으로 계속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믿으세요. 이거 하면 복 준다. 아니, 그러지 마세요. 이게 복이에요. 지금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오게 하는 자체가 복이고 순종하여 나온 것이 복이에요. 오늘도 이 시간 주의 말씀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인내하고 참고 성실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만 바라보고, 우리에게 저 우편에 계시는 예수가 그 즐거움을 향해 사셨듯이 우리도 천국 소망 바라보면서 이 땅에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